안녕하세요, 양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친이랑 교환을 한 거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 건데요. 네, 후기는 안 해드려, 안, 안 해, 그 후기 한다고 말은 안 했는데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전체샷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게 이렇게 좋고, 일단 먼저 이거부터 소개해드리, 아, 이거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공책이래요. 뭔가 그림 그리는 공책인, 공책인 것 같은데, 네, 그냥 그림 그릴 때 사용하면 이거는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건 뭐지? 이렇게 딱 스케치북 냄새도 나고, 이거는 세, 이거는 그 아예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생물의 그거 통인데 아예 아무것도 안 든 빈통? 이거는 노란색과 민, 민트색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 색 이렇게 세 개 있고요. 그리고 딱지, <laughs> 이 딱지 뭐지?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딱지 포켓몬 스토어라고 써져 있는데 듀린? 듀린이라고 써있네요, 여기에. 그리고 이거는 새 건지 모르겠지만 어, 좀 쓰던 거네요. 음, 어차피 저도 이거 집에 있기 때문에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호, 보호 필름기 부착? 뭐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 이런 거네요, 이런 거. 그냥 이 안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거는 네모는 뭔지 모르겠는데 혹시 다른 종류 여기 조금 쓰, 썼네? 아, 이거 두 장밖에 없구나. 이거는 그냥 빈 거. 아, 세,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요. 또 쓰시면 이것도 있고. 이렇게 세 장? 네. 세 장인데 조금 쓰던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점도 있고 플라스틱 점토도 있다 그랬는데 만지면 알겠죠? 저도 잘, 잘 모르겠는데 촉감이 잘 모르겠어요. 다 똑같아서. 이게 뭐지?
일단은 냄새를 맡아보면, 아, 이게 천점인 것 같네요. 냄새가. 둘 다 천점인가? 근데 얘, 얘 둘 다 천점이고요. 이게 플라스틱 점토나봐요. 플라스틱 점토가 좀 차갑잖아요. 근데 이게 플라스틱 점토예요. 이게 플라스틱 점토고, 이거 두 개는 그 천사 점토. 이거 두 개는 천사 점토, 얘가 플라스틱 점토입니다. 플라스틱 점토, 천사 점토. 얘는 모래, 모래라고 하던데 뽀송이 모래인가? 네, 뽀송이 모래네요. 제가 이거를 사봐서 왔는데 뽀송이 모래입니다. 뽀송이 모래인데 그 친척 오빠가 거기다 물을 물로 부어버려가지고 망쳤어요. 뽀송이 모래예요. 안 떨어지네. 이건 고무줄, 고무줄이네요. 고무줄은 삼, 여섯 개예요. 여섯 개. 고무줄 여섯 개. 그리고 이거는 막 이렇게 붙이는 거 있잖아요. 막 디아이와이 그런 거 쓸 때 붙이는 거 그거예요. 그거 같아요. 음, 손에 뭐 아까 그 모래 만들더니 손에 모래가 <laughs> 장난이 아니네요. 그리고 이거는 폴리머 클레이라고 하는데 아마 이게 다 굳고 하니까 딱딱하고 그러잖아요. 폴리머 클레이. 네, 아마 필요 없어서 저 준 것 같아요. <laughs> 완전 딱딱해요. 이게 반죽하면은 단단해지지가 않는데 반죽을 안 하니까, 제 반죽을 안 한 상태에서 준 거니까 딱딱해요. 아마 이게 조금 있고 이제 막 쓸 데가 없잖아요. 이건, 이런 책은 쓸 데가 없는 건 아니고 그냥 아마 조금이어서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몇 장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많이 주셨네? 필요하다 그랬더니만 되게 많이 주셨어요. 이거는 몇 장인지 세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돼서 이백 맞춰보, 아, 이백이 아니다. 그 뭐였더라? 네. 교환 실친이랑 교환 물품, 네, 맞춰보도록 하겠고요. 네, 구독 많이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